3월 13일 하이라이트 본문은 신명기 20장에서 22장입니다. 신명기 20장 내용은 전쟁에 임하는 자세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대적과 싸우려 할때 상대편 병기와 군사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들의 수요가 많아도 겁내지 마라. 주께서 함께 하시니 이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지켜야 할 규례를 말씀하십니다. 성읍을 공격하게 될때 평화적으로 항복할 것을 제안하라고 하십니다. 만일 그 성읍이 평화적으로 항복하여 성문을 열어주면 그 성읍 안에 있는 주민들에게 노역을 부과하여 일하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규정은 가나한 땅의 족속들에게 해당되지 않고 가나한 족속들을 제외한 이방 족속들에게 해당되는 규정입니다. 그럼 봉독하겠습니다. 신명기 20장. 내가 나와 대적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민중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 말라. 애국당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거든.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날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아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인하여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대적을 치고 너희를 구원하시는 자니라 할 것이며, 유사들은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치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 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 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를 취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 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취할까 하노라 하고. 유사들은 오히려 또 백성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에 겁내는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떨어질까 하노라 하여 백성에게 이르기를 피란 후에 군대의 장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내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할 때그 성에 먼저 평화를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평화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온 거민으로 내게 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평화하기를 싫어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애워쌀 것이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내 손에 붙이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속에 남자를 다쳐 죽이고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육축과 무릇 그 성중에서 내가 탈취한 모든 것은 내 것이니 취하라 내가 대적에게서 탈취한 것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것인즉 너는 그것을 누릴지니라. 내가 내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하려니와 오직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내가 진멸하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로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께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느 성읍을 오랫동안 애워싸고 서서 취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작벌하지 말라 이는 너희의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밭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애워 싸겠느냐. 오직 과목이 아닌 줄로 아는 수목은 작벌하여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진이라. 신명기 21장은 살인 사건과 가정사에 대한 내용입니다. 범인을 알수 없는 살인 사건에 관한 규례입니다. 가나안 땅에서 피살된 시체가 어느 들녘에서 발견되었을 때 현장을 살펴본 뒤 시체가 발견된 곳에서부터 그 사방 주변에 인접한 성읍까지 거리를 재게 됩니다. 그후그 그 시체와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성읍으로 하여금 그 피살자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라고 하십니다. 거리를 재는 이유는 피살된 시체로 인해 가장 많이 부정함을 입었기 때문에 가장 가까운 성읍의 장로들이 피 흘린 죄에 대해 속죄 의식을 치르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포로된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는 규례, 장자의 상속권에 관한 규례, 폐역한 불효자에 관한 처형 규례, 처형당한 사체의 매장에 관한 규례가 차례로 설명됩니다. 어떤 사람에게 두 아내가 있는 한쪽은 사랑을 받고 한쪽은 미움을 받을 때 미움받는 아내의 소생이라도 장자로 인정해 유산의 두 몫을 주라고 하십니다. 그럼 신명기 21장 공독하겠습니다. 신명기 21장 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어 얻게 하시는 땅에서 혹시 피살한 시체가 들에 엎드러진 것을 발견하고 그 처죽인 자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거든 너의 장로들과 재판장들이 나가서 그 피살한 곳에서 사면에 있는 각 성읍의 원근을 잴 것이요 그 피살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 곧그 성읍의 장로들이 아직 부리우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를 취하고 성읍의 장로들이 물이 항상 흐르고 갈지도 심지도 못하는 골짜기로 그 송아지를 끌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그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올지니 그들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모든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그 피살된 곳에서 제일 가까운 성읍의 모든 장로들은 그 골짜기에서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으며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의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시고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마옵소서 하면 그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니 너는 이와 같이 여호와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여 무죄자의 피 흘린 죄를 너희 중에서 제할지니라 내가 나가서 대적과 싸움함을 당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붙이심으로 내가 그들을 사로잡은 후에 내가 만일 그 포로 중에 아리따운 여자를 보고 연련하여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그를 내 집으로 데려갈 것이오. 그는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또 포로의 의복을 벗고 내 집에 거하며 그 부모를 위하여 1개월 동안 애곡한 후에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 남편이 되고 그는 내 아내가 될 것이오. 그 후에 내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거든 그 마음대로 가게 하고 결코 돈을 받고 팔지 말지라. 내가 그를 욕보였은 즉 종으로 여기지 말지니라. 어떤 사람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나는 사랑을 받고 하나는 미움을 받다가 그 사랑을 받는 자와 미움을 받는 자가 둘다 아들을 낳았다 하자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소생이 장자여든 자기의 소유를 그 아들들에게 기업으로 나누는 날에 그 사랑을 받는 자의 아들로 장자를 삼아 참 장자 곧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보다 앞세우지 말고 반드시 그 미움을 받는 자의 아들을 장자로 인정하여 자기의 소유에서 그에게는 두 몫을 줄 것이니 그는 자기의 기력의 시작이라 장자의 권리가 그에게 있음이니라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아들이 있어 그 아비의 말이나 그 어미의 말을 순종치 아니하고 부모가 징책하여도 듣지 아니하거든 그 부모가 그를 잡아 가지고 성문에 이르러 그 성읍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그 성읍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우리의 이 자식은 완악하고 패역하여 우리 말을 순종치 아니하고 방탕하며 술에 잠긴 자라 하거든 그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같이 내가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그리하면 온 이스라엘이 듣고 두려워하리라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당일에 장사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신명기 22장. 신명기 22장은 이웃사랑에 관한 규례와 성결과 자비에 관한 여러 규례, 처녀의 순결에 관한 규례, 각종 성범죄에 관한 규례입니다. 눈이 마다 간통한 남녀는 죽이고 약혼녀와 처녀를 겁탈하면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죽일 자는 죽이고, 살릴 자는 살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신명기 22장 공독하겠습니다. 내 형제의 의향의 길 잃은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끌어다가 내 형제에게 돌릴 것이요. 내 형제가 내게서 멀거나 내가 혹 그를 알지 못하거든, 그 짐승을 내 집으로 끌고 와서 내 형제가 찾기까지 내게 두었다가 그에게 돌릴 지니, 나귀라도 그리하고, 의복이라도 그리하고, 무릇 형제의 일은 아무 것이든지 내가 얻거든 다 그리하고, 못본채 하지 말 것이며, 내 형제의 나귀나 소가 길에 넘어진 것을 보거든 못본채 하지 말고, 너는 반드시 형제를 도와서 그것을 일으킬지니라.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요, 남자는 여자의 의복을 입지 말 것이라. 이같이 하는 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자니라. 노중에서 나무에나 땅에 있는 새의 보금자리에 새 새끼나 알이 있고, 어미새가 그 새끼나 알을 품은 것을 만나거든, 그 어미새와 새끼를 아울러 취하지 말고, 어미는 반드시 놓아줄 것이요. 새끼는 취하여도 가하니, 그리하면 내가 복을 누리고 장수하리라. 내가 새 집을 건축할 때에 지붕에 난간을 만들어 사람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라. 그피 흐른 죄가 내 집에 돌아갈까 하노라. 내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라 그리하면 내가 뿌린 씨의 열매와 포도원의 소산이 다 빼앗김이 될까 하노라 너는 소와 나귀를 결의하여 갈지 말며 양털과 배슬로 섞어 짠 것을 입지 말지니라 입는 거도내 귀에 술을 만들지니라 누구든지 아내를 취하여 그와 동침한 후에 그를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그에게 누명을 씌워 가로대 내가 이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와 동침할 때에 그의 처녀인 표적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면 그 처녀의 부모가 처녀의 처녀인 표를 얻어가지고 그 성읍 문 장로들에게 가서 처녀의 아비가 장로들에게 말하기를 내 딸을 이 사람에게 아내로 주었더니 그가 미워하여 비방거리를 만들어 말하기를 내가 내 딸의 처녀인 표적을 보지 못하였노라 하나 보라 내 딸의 처녀인 표적이 이것이라 하고 그 부모가 그 자리 옷을 그 성읍 장로들 앞에 펼 것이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 사람을 잡아 때리고 이스라엘 처녀에게 누명씌움을 인하여 그에게서 은1 0 0세겔를 벌금으로 받아 여자의 아비에게 주고 그 여자로 그 남자의 평생에 버리지 못할 아내가 되게 하려니와 그 일이 참되어 그 처녀에게 처녀인 표적이 없거든 처녀를 그 아비 집 문에서 끌어내고 그 성읍 사람들이 그를 돌로 쳐 죽일지니 이는 그가 그 아비 집에서 창기의 행동을 하여 이스라엘 중에서 악을 행하였음이라 너는 이와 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남자가 유부녀와 통관함을 보거든 그 통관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통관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다 성은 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그 처녀는 성읍 중에 있어서도 소리지르지 아니하였으며 그 남자는 그 이웃의 아내를 욕보였으니라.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 악을 제할 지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한 처녀를 들에서 만나서 강간하였거든, 그 강간한 남자만 죽일 것이오 처녀에게는 아무것도 행치 말 것은, 처녀에게는 죽일 죄가 없음이라. 이 일은 사람이 일어나 그 이웃을 쳐 죽인 것과 일반이라. 남자가 처녀를 들에서 만난 까닭에, 그 약혼한 처녀가 소리질러도 구원할 자가 없었음이니라. 만일 남자가 어떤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만나, 그를 붙들고 통과하는중그두 사람이 발견되거든 그통과한 남자는 그 처녀의 아비에게 은5세개를 주고 그 처녀로 아내를 삼을 것이라 그가 그 처녀를 욕보였은 즉 평생에 그를 버리지 못하리라 사람이 그 아비의 후실을 취하여 아비의 하체를 드러내지 말지니라